어차피 성함은 얘기하실 이유 없고요.
네.
얼굴 보고 봐드릴게요.
네.
근데 올해는 내가 뭐든지 작파를 하라는 운이야.
음.
사람이 운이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기존에 했던 것도 지금 내가 마무리를 하고 엎어야 된다는 형국이다 그래요.
아, 네.
왜냐하면 작년부터 작년 가을이라 그러시네. 작년 가을부터 본인이 뭘 한다 그래도 제대로 되는 노릇이 없어요.
네.
말은 착착착 올라가다 뚝 그 자리. 어느 순간 보면 누가 또 해준다 그랬다 그 자리란 얘기야.
네. 네, 네, 네.
월 사주팔자는 남보다도 높은 사주를 갖고 살아가는 사주예요.
네.
내가 사람을 가지고 지금 흔들어서 진두지휘를 해야 되는 사주팔자인데 이 사주가 가는 것 같긴 가는 것 같은데 그러지가 못하다 그랬어.
네, 네.
왜? 남보다는 머리는 좋고 똑똑하다지만 내 손에 딱 쥐어야 되는데 지는 것이 별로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어? 그러니 올수전에는 어떡하리? 땅속에 기어 들어가야 되는 운이고 또 내가 뭐든지 작파를 내라는 운이다 그랬어요. 왜? 해운 임인년이라는 해운년하고 본인 얼굴을 보면 여기서 다 깨져서 나가야 돼.
아,
여기서. 그래서 쉽게 표현하면 다 엎어먹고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랬어. 어?
아,
새롭게. 근데 이것 또한 정리정돈도 제대로 되는 노릇이 없다.
네, 네.
왜? 사람이 중간에 사람이 들어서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야로가 들었단 얘기예요.
네.
장난이 들어서 내가 힘들어졌거든.
네, 네, 네.
쉽게 표현하면 그러다 보니 본인이 사람은 진짜 잘 믿어요.
네. 네.
그만큼 당했으면 됐지. 얼마큼 더 당하려고.
아,
응? 원사주팔자가 내 건 지고 있으면서도 맨날 퍼주는 사주팔자인데 퍼주다가 어떤 때는 본인 스스로도 짜증나는 일이란 얘기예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걸 해주다 보니 이제는 갈 곳이 없대요.
네.
응? 갈 곳이 없으면 뭐 할 거야? 뭐 할 거냐고. 본인이 쉽게 표현하면 갈 곳이 없다는 얘기는 내가 가야 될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목적조차도 없다는 얘기야 지금.
네. 네. 네, 네.
응? 그래서 누가 이 집에 할아버님이 하신 얘기가 본인의 이 할아버지가 도와서 주시는 할아버지가 있어요.
아, 아,
할매가 아니고 할아버지예요. 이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 이 멍청아, 내가 너를 도와주고 살려주려고 내가 천상에서 문 열고 들어와서 너 요만한 시절부터 내가 따라다니면서 너 도와주고 살려줬는데 너 여지까지 제대로 해놓은 것이 뭐가 있냐.
음, 음,
될 듯 하면 다 폭삭하고 제자리고 다시 시작하면 또 될 듯 하면 인간으로 인해서 해가 들어서 제자리인데 언제 한번 네가 양쪽에다 날개라고 깊이고 살아본 적 있냐?
네.
남자 덕이 있냐, 부모 덕이 있냐, 형제 덕이 있냐. 아무 덕도 없다는 얘기야. 내 스스로 자수성가라는 얘기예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 올해는 다 엎어먹어야 되는 수전인데 이 어른이 하신 말씀이 살려줄리?
네.
너 살려줄까?
네.
살려주면 뭐해? 너 또 사람 말 듣고 또 움직일 거잖아.
아, 결정을 못 하겠어요. 지금 상황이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뭐가 정답인지를 모르겠어요.
왜냐면 양손에 떡을 딱 들었거든요.
음,
양손에 떡을 들었는데 이게 하나를 과감히 내쳐야 되는데 본인 성품에 못 내쳐요. 왜 그러냐면 좋은 게 좋아 항상.
음, 음,
그래서 내가 하던 사업도 내가 어떻게 보면 툭 던져버려야 되는데 그걸 못 던지는 거야. 아니다고 생각을 할 때는 과감하게 던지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네,
본인한테 <clears throat> 본인을 도와주는 사람이 누구 말 잡고 선하고 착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본인 머리를 가지려고 들어오는 사람뿐이 없어.
네, 음,
어? 딴 사람보다 이 사업적으로 기질은 생긴 거는 쬐끔했지만 진짜 사업 기질은 남자 열 이상이거든.
음, 네,
어? 사업적으로 따지면. 근데 이 기질을 배우려고만 들어오는 거지 나를 가지고 왼손 오른손 노릇을 하려고 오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잘 하다가도 맥혀버리면 거기서 헤어나질 못해요.
음,
딱 차고 올라가면 승승장구하고 올라가면은 끝내주게 올라갔을 건데 그게 못해.
네, 음,
사실은 작년 10월, 11월, 12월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요 수전에 한번 딱 차고 올라가면서 올해는 탄탄대로로 나가라 그랬어.
아,
근데 사단권역을 치면서 자꾸 틀어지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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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이게 틀어지다 보니까 내 손에 쥐는 것이 있어요? 없어요.
음,
근데 과감하게 결정을 해야 돼. 왜? 이 결정을 잘 해놓으면 음력 7월부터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내가 올라갈 일이 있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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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이 결정을 이걸 안 해놓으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고 그냥 항아리 속에서 내가 물 속에서 허우적 허우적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네, 네, 네,
뭔 말씀인지 아셔요?
네, 네,
그리고 항상 사람 조심하라는 얘기는 내 사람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죠? 하지만 내가 일적으로 사람은 항상 필요한 건 알지만 선만 지켜놔요.
음,
그래야 본인이 차고 올라가는데 힘 안 들고 올라갈 수 있고 금전이 없는 금전이 아니에요.
네, 네.
사주팔자에 금전은 깔고 앉아 있잖아요. 그건 본인이 알잖아요.
돈이 없어요.
당연히 없죠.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파살이 들었다고 올해는.
음,
말 그대로 파살이 들면은 없어요. 손바닥에 물 올려놓으면 어떻게 돼요?
뭐 없어요.
새죠?
네네네.
똑같아요 지금 본인이.
음,
올해는 파살이 들었으니 온데간데 없지. 금전이고 사람이고.
네네.
사람도 내가 정리를 해가지고 새 사람이 들어와야 내가 살 수 있다 그랬어.
음, 네네네.
근데 본인 성품에는 새 사람보다는 기존에 있는 사람, 그리고 내가 했던 것을 요거를 내가 유지만 해가면 되겠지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 보면 성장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음, 네. 네네네.
그러니까 높게 내가 성장을 해가야 된다 생각을 한다 그러면 손에 쥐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죠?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정리정돈, 이 정리를 제대로 딱 해놓으래.
네. 네.
본인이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네.
그걸 가지고 이게 맞나 안 맞나 판단을 하지 말고 정확하게 딱 정리만 해놓으면 오히려 그걸로 7월 달부터는 마음 편하고 그때부터 또 금전도 들어와요.
음, 네.
뭔 소린지 알아요? 그 정리가 안 되면은 내가 물속에서 허우적 허우적 돼서 못 나온다는 얘기야.
네네네.
그렇고 나야 10월부터 귀인이 들어온다네요.
네. 이 음력인가요?
예, 이 귀인이 들어오면서 예, 돈 벌어줄게.
네. 음, 음,
이 할아버지가 본인이 괜히 몸을 앉아서 흔들흔들 하는 거 아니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신왔다는 소리가 남들은 얘기할 건데 이거는 신이 아니에요.
음,
왜? 사업대감이 이 몸주에 계시거든요. 근데 이 양반이 안정이 안 됐으니까 자꾸 지금 흔들어놔요.
음,
응?
음, 음,
이 양반이 안정이 되면 누구 말 잡고 본인은 본인 또래에 비해서 금전도 많고 하고자 하는 이 욕심을 갖고 움직이면서 승승장구하고 올라갈 일이 있어.
네.
근데 이 양반도 안정이 안 됐지?
네. 네.
근데 다 사람들이 본인을 놓고 자꾸 지그 흔들지. 응?
음, 음, 음,
그게 뭐가 되는 노릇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정리를 잘해야 돼.
음,
근데 이 정리 중에서도 인간 정리를 잘해야 돼요.
음,
이 인간 정리가 안 되면 거기에서 휘둘려서 뭐든지 내 손에 들어오는 것이 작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인간 정리 제대로 해놔라. 그리고 나서 딱 음력 7월부터 봐라.
음,
7월 보름 딱 넘어서면서부터 이 소리가 맞네 할 일은 있다.
음,
왜? 그때부터 문이 조금씩 조금씩 열리면서 딱 10월 넘어서면서 누군가 내가 이렇게 이런 깨가 있는데 할 수 있냐고 하면서 사람이 이렇게 차고 들어온대.
음, 음,
그러면 그 사람을 위해서 그걸로 인해서 이게 펴지면서 내년에는 꽃밭에서 놀 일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결정하기가 본인이 성품이 어떤 때는 쓰잘데없는 건 결정을 되게 잘하세요.
음,
근데 진짜 이게 맞나 안 맞나 맞나 안 맞나 고심하다 보면 손해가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네네네네.
응? 그러니까 지금도 손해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아,
지금도. 하지만 이거를 내가 어떤 식으로 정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손해를 줄일 수가 있답니다.
네네네네.
그렇게 해놔야 내년에 괜찮대.
음, 음,
10월부터는 아무튼 괜찮아요. 지금 당장은 생각을요. 본인이 맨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셨을 때 그 맨 처음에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지금 현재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네네.
그러면 이 공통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죠? 그 공통점에 또 뭐 한 가지가 있냐. 내가 이 초심을 잃었는지 안 잃었는지를 확인을 하시라는 얘기야.
음,
그러다 보면 어떤 사람이 나한테 득이 되고 어떤 사람이 나한테 해가 되는지가 나오는 거야.
음.
그럼 거기서 뭘 정리가 될까요?
해야 되는 사람?
그렇죠.
음,
그 정리가 되면 본인이 마음이 편해. 왜? 이제 좀 괜찮겠네? 이 소리가 나온다는 얘기야.
음,
지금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안 끼고 막 엉켜버렸어. 근데 내가 물속에서 빠져서 허우적 허우적 되기는 사람이 거기서 나와야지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음,
근데 그거를 내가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는 내 결정인데, 보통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요, 결정하기가 되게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사람들한테 체면도 있고 이미지도 있거든요.
음,
근데 체면하고 이미지보다는 현재 내 자신이 어떻게 여기서 파헤쳐서 툭 하고 올라가느냐야.
음.
이 한 걸음을 딱 딛고 올라가면 되게 좋거든.
지금 제가 이제 사업적으로 가장 결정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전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이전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건물주가 좀 이상해요. 건물,
이상한 게 아니라요. 본인만 보면은 자각자각해요. 뜯으려고 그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런, 그러니까 너무 이게 해서 이번 10월 말까지가 계약이라서 제가 지금 사업장을 옮겨야 되는데 그 위치가 제가 이제 하는 일이 교육 쪽 사업이에요. 그래서 그 지, 아니요.
논현동 쪽이에요?
양재동에서 하고 있어요.
양재?
네, 양재인데 지금 양재 주변에서 유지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제가 거기가 아니면 이제 대치동 쪽이나 이제 다른 쪽으로 가야 되느냐.
죄송해요. 잠깐만. <coughs> 대치동으로 움직여야 돼요.
대치동으로요?
양재는 큰 적이 없어요.
예, 큰 저기가 없는데 지금 현재 그래도 이제 내가 데리고 있는 그 친구들 그리고 만약에 대치동으로 간다 그러면
<coughs> 네.
이 양재에서 처음 시작했던 것처럼 맨 땅에서 다시 시작을 하는데
근데 대치동 들어가면 사람이 하나 잘 들어와요. 아까 귀인이 온다 그랬죠.
음,
무슨 캐가 있다는데 나 이게 뭔가 책을 자꾸 보여줘서 뭔가 그랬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사람이 그걸로 갖고 들어오면서 사람이 이렇게 꼬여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그런 쪽으로 이제 교육 쪽으로 움직이시는 분이면 저보다 더 잘하실 거예요.
음.
근데 여기 사실은 양재보다는 대치동이 훨씬 나아요.
그래서 지금 양재 그 주변에서 그냥 해야 되는지 아니면
아니요. 여기선 시끄러워 자꾸.
예.
여기서 이쪽으로 옮겨도 시끄럽고, 응?
음,
여기서 이쪽으로 옮겨가도 시끄럽고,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으면 나중에는 이 관재수가 들어와서 더 시끄러워. 관재수가 차고 들어와서.
음. 근데 지금 제가 좀 걱정을 하는 거는 이제 대치동 가면 뭐 이제 이 돈이 많이 드니까 임대료서부터 그걸 내가 감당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감당을 이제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감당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3개월 지나면은 그 감당은 너끈이 되고 내 수중에도 떨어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당장을 보지 않고 좀 장기적으로 보면 좀 가는 게
네. 양재는 지금 현재는 괜찮으실지 모르는데 시끄러우면 사람은 떨어져 나가게 돼 있어요.
양재도 많이 괜찮은 건 아닌데 그래도 코로나 시기 제가 이제 코로나 이 시작하면서 코로나 터지고 좀 힘들었어요. 근데 좀 잘 버텼다 이 생각을 하는데 아 이게 집주인하고 이게 계속 삐그덕삐그덕거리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나가겠다. 그런데도 지금도 막 뭐라고 해서 지금 상황이 급해진 거예요. 문자 오고 막 보증금 올려라 뭐하라 이런 문자가 계속 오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내가 이사를 그 기간이 돼야지 올리는 거고,
근데 그것도 아니고 지금 막 이제 말도 안 되는 대화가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 있다가 될 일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옮겨야 한데 이제 양재동에 있느냐 대치동으로 가냐. 근데 대치동으로
대치동이 훨씬 좋은데. 대치동 땅 얘기했는데 햇빛이 반짝반짝 하는데.
제가 그 대치동을 조금 봤어요. 근데 위치적으로 어디가 좋은지 하나는 딱 봤는데 이제 건물 층수를 볼 때 저는 2층 정도가 좋은데 자꾸 높은 층수만 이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층수가 낮으니까 금액적으로 이제 제가 한 그래도 적어도 6개월까지는 버텨야 되는데 버티는 게
그렇죠. 5층 정도 올라가면 좋은데요.
5층 이상으로요?
네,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요?
오히려 2층보다는 2층에 이 땅 기운이 좀 가깝죠?
음, 음.
그죠? 근데 5층 정도 올라가면 오히려 괜찮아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지금, 그래요?
훨씬 안 돼. 힘 안 들고.
제가 지금 2층보다는 높은 층수가 나아요?
훨씬 나아요. 장기도 봐야 돼요. 그리고 요즘은 엘리베이터가 다 있잖아요.
근데 거기 지금 제가 보는 데는 엘리베이터 자체가 없고,
있는데 보세요.
그러니까 있는데 보니까 <laughs> 금액만 되면 받쳐주면 지금 하겠는데, 금액적으로 지금 제가 너무 이게, 예, 이게 지금
지금 대치동이라 그러면
네. 지금 보는 게,
저기 그 무슨 아파트지? 대치 현대아파트인가요?
저는 그렇게 말은 못하고 저는 가르친 사람이라 학교 위주로만 지금 지금 제가 볼 때는 그 삼성역과 가까운 휘문고 쪽이 있고요.
아, 그럼 어디 학교요?
역으로 말하면 한티역 쪽에도 있어요. 근데 한티역 쪽은 지금 2층이고 저쪽 휘문고 쪽은 3층, 엘리베이터가 없는 3층, 4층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리고 4층으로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도로변이냐, 이면 도로냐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웬만하면 도로변 쪽이 좋기는 한데 이제 그게 나온 게 별로 없으니까.
그럼 보세요.
네.
보통 이렇게 사거리 끼고 지하철역이죠.
네, 네, 네.
그러면 양재에서 만약에 이 역을 기준을 잡잖아요. 그러면 이 역에 가셔서 이 역에 가서 본인이 쓴 이 핸드폰 앱에다 저다 네네
음. 네, 네, 네. 역을 기준으로요? 아, 지금 제 사업장 기준이 아니라? 네.
사업장에서 일로 가면, 그러니까 일단 사업장 기준을 본다 그러면 대치동이 방향이 그렇게 안 맞아요.
그, 네. 사업,
왜냐면 본인은 딱 들어가면 동북 방향으로 딱 들어가서 앉아야 돼요.
북동 쪽이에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쪽 방향이 지금 제 위치에서 이 대치동 가는 방향이 북동 쪽이에요, 다.
응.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동쪽을 더 많이 끼고 있을 건데요.
거의 비슷하게 지금, 그러니까 거의 지금 대각선으로 쭉 나가거든요.
반반씩 껴 있어요.
왜냐면
그러면 더 좋아요. 얘기 들어보세요.
네,
그러면 이 지하철역이죠.
네,
이 그 방향이 딱 맞다 그러면 이 지하철역에 가서 나침반을 딱 켜보세요.
네, 네,
나침반을 켜잖아요.
네, 네,
이걸 왜 가르쳐 주냐. 보통 엄마들이 아, 아니요 선생님 이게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
음, 음.
근데 이렇게 돼서 대각선으로 이게 지금 제가 동북방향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네, 네, 네.
분명히. 그러면 이게 맞으면 여기 들어가서 중심지가 지금 지하철역이란 얘기야. 그죠?
중심지가.
중심을 지하철역으로 잡으란 얘기예요. 본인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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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지하철역에 가서 나침반을 한번 켜서 여기서 북동 방향을 또 한번 봐요.
네, 네. 거기서
응. 응.
북동,
그러면 아마 이렇게 잡힐 겁니다.
음.
이게 이렇게.
그렇게 잡히는 게 어떻게 잡히는 거죠?
가서 이게 사거리잖아요.
네, 네, 네.
사거리면 이렇게 잡힌다는 거는 내 앞을 보고 이렇게 될 거예요.
지금 거의 그래요. 그러니까 역을 제가 두 개로 보면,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보면 이 역에서 지금 저희 사무실 오면 저 남성역에서 여기 한 50m 정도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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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한 100m 정도에 건물이 하나 있대. 허름하대.
음,
허름한 건물이 있으니 발품 팔란 얘기야.
음. 네, 네, 네.
일주일만 발품 팔면 넉넉 잡고 일주일이라 그러시네.
네.
일주일 발품 팔면 너무 좋은 자리가 나오니까 가서 봐라 그래요.
음, 지금
근데 의외로 임대료가 비싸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렇게 비싸지는 않을 거다 그래.
임대료는 안 비싼데 너무 허름해가지고 제가 투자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비용이 많은 거예요. 지금 그게 임대료보다는 이 건물 자체가 완전 제가 전반적으로 완전 고치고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걸 견적을 알아봤더니 뭐 적게는 4, 5천을 드려야 되고 하나는 그리고 한쪽은 조금 그거보다는 덜 손대도 되는데 평당 지금 100만 원 정도. 그래서 제가 지금은 양재에서는 이제 평수가 20평 아래예요. 그러니까 교습소 허가밖에 안 나서 제 한 과목밖에 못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과목을 좀 추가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평수가 21평 이상, 그러니까 적어도 복도 빼고 하니까 30평이 나와야 되는데 평당 100 잡아도 그냥 3천에 이제는 부수 집기류 들어오면 한 4천, 5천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초기 비용이 제가 없으니까 자꾸 주저앉고 주저앉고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손이 돼 있는 데를 봐야 되는 상황인데 그렇게 되니까 임대료가 비싸지고 임대료가 싼 데를 보니까 내가 투자하고 들어가야 될 게 너무 많고 약간 그게 지금 이 결정을 못하는 그런 상황.
근데 투자하고 들어가도 괜찮은데요.
네.
시컨 빼는데.
아, 그래서
엄청 잘 빼는데 오히려. 임대료가 좀 싸고 내가 조금 깨끗하게 투자를 해놓는 게 훨씬 싼데?
음, 네네.
본인이 장기적으로 보면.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해서 투자를 하려고 하면서 지금 다시 이제
예, 예. 네, 훨씬 나아요.
그래서 이전 지금 옮기는 거는 지금 계약 기간이 제가 10월 말이거든요.
근데 어차피 주인이 그 난리가 나면 이거는 <clears throat>
근데 네, 안 음.
내용증명 하나를 띄우세요. 내용증명을 하나를 띄우세요. 그쪽에다.
근데 그 다 해봤는데 그냥 상식이 안 통해요.
상식이 통하든 안 통하든 이게 내용증명을 왜 띄우냐면 내가 이렇게 했다는 게 법으로 이게 증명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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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용증명 띄우는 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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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거를 띄워놓으란 얘기예요. 그래야 내가 손해를 안 볼 수 있잖아.
음.
손해를 보면 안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주인은 지금 <clears throat> 네가 나가든지 말든지, 응?
안 나갈 거면 지금 보증금 올리든지 이런 식이잖아요.
아니 그것도 아니고 나간다고 했는데도 남은 기간 보증금을 올리라 그러고 지금 그렇게 해놨는데 개월수가 지금 5, 6개월 정도 남았잖아요. 근데 우리 창문에다 임대를 붙이겠다는 거예요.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분의 저거잖아요.
그,
횡포거든요.
음,
그거는 요즘 법이 임대차 보호법이 잘 돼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건 혜택을 다 볼 수 있어요.
음,
본인이 시끄러운 걸 싫어해서 그러는 거지.
<laughs> 맞아.
시끄러운 걸 싫어해서 그러는데 내가 내 권리를 찾으려면 그거를 찾아야 되는 것도 맞는 거거든요.
음,
근데 움직이셔야 되는 건 정확하게 맞아요.
네. 그래도,
왜? 그래야지만 아까도 그랬잖아요.
음,
음력 7월달 결정을 했고 정리를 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무슨 소리인지도 몰랐지만 지금 말씀 딱 들어보니까 정확하게 맞는 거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왜? 그래야지 내가 전화위복도 되고 뭐든지 움직여서 그때 돈이 된다는 얘기잖아요.